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고 싶은 나라의 국기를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은 어느 나라에 가보고 싶나요? 제 친구들은 피자가 유명한 이탈리아, 자유의 여신상이 있는 미국에 가보고 싶다고 합니다. 저는 모나리자 그림이 있는 프랑스에 가보고 싶은데요. 오늘은 이렇게 가고 싶은 나라의 국기를 만들어 봅시다. 준비물은 세계 교과서, 물감, 종이컵, 면봉, 연필, 지우개입니다. 먼저 도움자료 사에 나오는 나라 중 자신이 가고 싶은 나라를 하나 고릅니다. 저는 프랑스에 가고 싶으니 프랑스 국기를 표현해 보겠습니다. 다음엔 도움자료 오를 하나 뜯습니다. 연필과 지우개를 사용해서 국기의 밑그림을 그려봅시다. 밑그림이 다 완성되었다면 국기에 들어가는 색을 준비합니다. 프랑스 국기에는 파란색, 흰색, 빨간색이 필요합니다. 종이컵에 한 가지 색의 물감을 적당히 짭니다. 면봉으로 물감을 콕콕 찍고 또 찍어서 색깔을 나타내 보세요. 같은 작업을 반복해서 색을 칠하면 이렇게 국기가 완성됩니다. 만약 국기가 복잡하게 생겨서 연필로 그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대략적인 형태만 흐릿하게 그려주세요. 여러분도 물감을 이용해서 내가 가고 싶은 나라의 국기를 그려봅시다. 친구들이 만든 국기를 연결해서 멋지게 공간을 꾸며보면 더 좋겠죠.